안거리와 밥거리. 제주의 전통적인 가옥 구조는 안거리와 밥거리로 이루어져 있다. 안거리, 밥거리는 제주도만의 특별한 주거 형태다. 안거리에 살던 부모는 장남이 결혼하면 밥거리로 옮기고 대신 자식 부부가 안거리에 거주한다. 이때 부모 세대와 자식 세대는 경제적으로 완전히 독립한 단위가 됐다. 안거리에 사는 자식이 밖거리에 사는 부모 텃밭 농사를 거들어주면 부모도 똑같이 자식 농사를 거들어줄 정도로 명실상부한 분가제도가 자리 잡았다. 왜 한 가족이 집도 부엌도 따로 씁니까?
그때는 살기가 많이 힘들었쥬. 나가 일을 안 하면 가족들이 제대로 먹고 살 수가 없어랐쥬. 경행 일을 참 많이도 해놨어. 밭일에 물질에 어이, 또 집안일은 얼마나 많아샤.
제주 전통 주방의 특징. 제주도는 덥고 습한 날이 많아서 부엌에 취사와 난방을 동시에 하는 아궁이가 없다. 난방은 필요할 때만 따로 했는데 이것이 육지의 아궁이 역할을 하는 제주의 전통 난방시설 불묵이다. 그리고 더운 기후로 인한 또 다른 특징 하나, 가마솥의 위치가 안방에서 가장 먼 곳에 있고 열기가 밖으로 빠져나가도록 바깥문 가까이 솥을 배치했다. 또 다른 특이점을 보았는가? 부엌마다 가마솥을 3개 이상으로 많이 걸어놓았다. 짧은 시간에 많은 솥을 상에 올릴 음식을 한 번에 해결했다. 육지의 아궁이에는 보통 2개 정도의 큰 가마솥을 걸어놓는데 제주도의 부엌에는 왜 가마솥이 많이 걸려있는 걸까? 과거 제주도에서는 여성이 집안의 총 수입 중 75%를 벌었다고 한다. 해녀로서 물질을 하고 밭에서 농사도 지었다. 그렇게 바쁜 와중에 부엌일까지 맡아서 했다는 말이다. 삼다의 섬 제주, 수많은 오름과 한라산, 사면의 바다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이곳은 한때 삼재의 섬이라 불렀다. 경작할 땅은 거칠고 물은 구하기 어려웠다. 가뭄, 홍수, 바람에 늘 시달리던 섬에서의 삶으로 인해 궁핍함을 면치 못했다. 척박함과 조정의 수탈로 인해 여성들은 새벽부터 밤까지 쉴 틈 없이 일을 해야만 했다. 제주 여성은 이 많은 역할을 슬기롭게 해냈고 이는 부엌 풍경에 고스란히 녹아있다.
나가이 아침점이 많았죠.
갠디 새벽부터 일어난 허벅지고 물 뜨고 다녀라서 하루도 걸을 수가 어서분은 맨날 물이 떨어지는데 채워야지. 물항에서 용천수가 솟는 것도 아닌데. 아이고, 경애심은 얼마나 편해실 거라. 물통은 또 집에서 하영 멀어. 물항은 또 작으냐? 어찌나 큰지 그거 다 채우지. 맨날 물 들어다니다 보미니 하루를 다 보낼 거요. 어멍들이랑 같이 고르멍 왔다 갔다 잘도 다녀랐쥬. 생각해보면 경행이 이 집에서 나만 맨날 일어나서 혼자 집안일 다 하고 아방은 누엉 자빠정 자는디 어찌나 미운지 궁뎅이를 그냥 확 차버리고 싶었던 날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저게. 나 몸 아픈 날에도 이 게을러 터진 양반은 물 한 번 지가 들어가게 나누고 요즘이니깐 영 말도 하죠. 옛날에는 그냥 당연한 줄 알고 해서 밖거리 사는 시어멍도 경 늙어도 맨날 혼자 다 하는데 나라고 못 경어크라. 못할 일 같아도 이 허당보민 다 할 수 이신 거라.
논이 만들어지기 어려운 현무암 기반의 땅에서 기른 보리와 좁쌀을 주식으로 삼았고 국이나 반찬에는 양념을 거의 하지 않았다. 메밀사발, 조선시대 말기에 두루 사용된 막사발. 그릇 두께가 두꺼워 무거운 듯하고 표면에 작은 병렬이 있는 은은한 회색조를 띠어 자연스러운 멋을 지니고 있다. 소반, 쟁반과 탁자의 기능이 합쳐진 생활기구. 고구려 고분벽화에서도 확인될 정도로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다. 이어 시대와 지역에 따라 형태와 쓰임이 변했고 식생활은 물론 각종 의례와 민속신앙에서 널리 사용됐다. 바쁜 일상은 간결한 식생활을 선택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다. 봉덕화로. 봉덕화로에는 사각형과 원형이 있었는데 원형은 드물다.
형태는 연료 담는 홈을 파고 밑바닥에 4개의 발이 있다. 난방 목적 외에 산적 등 다양한 음식물을 만드는 데 사용했다. 제주 여인의 가장 주요한 일과는 아침마다 물을 길어오는 것이었다. 물허벅. 물허벅은 물을 운반할 때 쓰이는 생활용품이다. 부리는 좁고 배는 볼록하며 바닥이 평평해서 운반하는 사람이 등에 지고 다녀도 쉽게 물이 흐르지 않게 되었다. 허벅은 대를 쪼개 만든 물구덕에 넣고 짊어지고 다녔다. 길어온 물은 항아리에 채워 넣었는데 저 작은 허벅으로 날마다 몇 번이나 물을 날라야만 했다. 현무암질의 제주 땅은 울퉁불퉁하여 걷기에 좋지 않았다. 물구덕에 담아 등에 매지 않았다면 먼 길을 안전하게 다녀오기 어려웠을 것이다. 여기서 잠깐 제주 옹기를 좀 더 알아보자. 제주의 옹기는 다른 지방의 아연, 구리 같은 철류나 자기용 점토가 전혀 없어 흙과 현무암을 재료로 제작되며 유약은 쓰지 않는다. 또한 다른 지역의 가마와 형태가 다른 돌가마에서 구운 것이 특징이다. 옹기란 잿물을 입히지 않고 구워 겉면이 거칠고 윤기가 없는 질그릇과 오지그릇을 통칭하여 이르는 말이다. 제주 옹기의 종류는 수십 종으로 항아리와 허벅류가 대표적인 기물이라 할 수 있다. 허벅의 종류는 사용 목적과 사용자에 따른 용도가 다양하다. 제주인의 삶에서 노동력을 분업화하려 했던 지혜라 할 수 있다. 이 외에도 술을 제작할 때 사용하는 고소리. 고소리는 증류기에서 술이 내려오는 통로를 이르는 말이다. 소줏고리의 제주어이며 발효주인 오메기술을 증류시키기 위해 사용한다. 고소리술은 고려시대에 몽골을 통해 증류기술이 들어오며 시작되었다. 고소리로 증류해서 소주를 고아내는 것을 술 닦는다 라고 하는데 그 술을 고소리 술이라 부르는 것이다. 떡시루. 제주는 화산회토로 이루어진 지형적 특성에 의해 논농사를 지을 수 없었다. 현무암질의 대지에는 물을 가둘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보리, 조, 콩, 메밀가루를 이용한 분식 문화가 주를 이루었다.
떡이 음식 문화에 있어 중요한 자리를 차지한 이유다. 코사발은 사발의 형태와 비슷하며 물과 같은 액체를 따르기 좋게 코가 제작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다. 간장이나 식초 등을 주둥이가 작은 그릇에 옮길 때 사용하거나 주전자 대용으로 쓰인다. 팽, 병의 제주어다. 소량의 양념을 쉽게 따르기 위해 주전자처럼 측면에 좁다란 주둥이를 뽑아낸 형태로 만들었다. 입구가 좁은 옹기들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물이 귀했다는 것을 뜻한다. 어떠한 액체류든 단 한 방울도 잘못 흘리지 않겠다는 의지가 느껴진다. 제주의 척박한 환경에 지혜롭게 적응하며 살던 여인들의 지혜가 제주 부엌 문화 곳곳에 있다.
물 채우민 아침밥을 후다닥 하고 얼른 차령 후룩 먹고 밭에 나간 검질 메고 물내길엔 뭐 호사보크라 애기 구덕이라고 거기 영 눕히민 지나가는 엄멍들이 고치 흔들어주고 봐주고 경했지. 다들 바빠더만. 지나가는 길에 애기 구덕 보민 흔들어주고 허민 울지도 않고 잘 잤주니. 검질 다 메고 밥 출력 먹엉 또시 물질하러 나가신디. 지금 왕 영보민 나도 잘도 신기해. 어떤 경 사라져신고 그 와중에 불 피울 나무도 하고 고소리로 술도 닦고 바빠도 너무 바빠. 시집가도 이 시어멍이나 나나 너무 바빠서 밥 한 끼 고치 먹을 생각 해본 적이 없어. 나도 경했쥬. 며느리 신띠 신세지고 싶진 않아. 밥 먹는 시간도 다른디 언제 기달령 고치 먹을 거라. 집도 너무 크민 거다 언제 청소하고 관리하고 해질 거니? 애들 많을 때나 안거리에 사는 거죠. 나는 니 지금이 편어요.
여기 좁은 집에서 하라방이랑 살당 나 죽으민 아들이랑 며느리랑 왕 살겠쥬. 우리 어멍도 경해서 며느리도 영 살겠쥬.